다 지나갈 때 거기에 사랑에 대체 이렇게 잠깐 F로 잠깐 들어가서 야, 이건 난 F 감성이구나. 오늘이 참 하늘이 예쁘다라고 저희 소발이한테 늘 얘기하면서 차에서 노래를 들으면서 갔거든요. 그래서 뭔가 팬분들도 저희 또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지하철이나 버스 타셨을 때 약간 이 노래는 약간 뮤비를 찍을 수 있지 않을까. 각자만의 뭔지 아시죠? 아니 근데 그런 거 다 안 하세요? 왜 저기 이어폰 끼고 가다가 블랙핑크 in the area 오늘 나 좀 괜찮은데 하는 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약간 그런 거 딱 그런 거 나와주면은 약간 이 세상의 주인공이 나인 것처럼 가끔 머리도 한번 딱 넘겨주고 그다음에 신발끈 묶을 때도 이렇게 안 묶고 괜히 한번 이렇게 묶어주고 뭔지 이런 거 안 하세요? 안 하세요?
지하철에서 그러면 혼나요.
지하철에서 뭔가 있잖아요. 그 슬픈 노래예요. 예를 들어 슬픈 노래 듣고 있어. 그러면은 갑자기 왜 지하철이 밖으로 다닐 때도 있잖아요. 지하가 아니라. 그때 갑자기 딱 풍경 딱 펼쳐지면 노래 차 이런 거 안 하신다고요? 하시죠? 그 버스에서도 왜 버스에서 보통 좀 피곤하면 그 유리창에 머리 이렇게 대고 하잖아요. 그 밖에서 봤을 때 머리 눌려 있잖아요. 근데 갑자기 딱 좋은 노래 나오고 뭔가 풍경이 괜찮아 했을 때 이거 안 하신다고요? 하시죠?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? 한번 해보세요. 재밌어요. 그럴 때 되게 재밌는데. 그거 안 하세요? 안 하시는 분들이 꽤 있구나. 꼭 한번 해보세요.
오늘 갈 때 해볼게요.
오늘 돌아가실 때 비도 오고 있으니까 이제 돌아가실 때쯤이면 제 노래들이 다 나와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딱 들으시면서 약간 우산도 강동원처럼 한번 신호등에서 혼자 왜 누가 보냐? 아, 누가 보냐고요? 그냥 혼자 이렇게 해주고
비 맞아, 비 맞아.
이렇게 한번 우산 돌려주면서.
경험담인가요?
뭐야? 아, 내가 나오고 있었구나.
아무튼 뭐 그렇게 여러분들만의 뮤직비디오를 좀 찍어서 저를 보내주세요.
네? 예?
챌린지를 그런 걸로 해보려고요. 어떤 사람이 SHE 노래에 가장 잘 맞는 영상을 찍어왔느냐. 네, 그런 걸로 좀 해보려고 하는데.
1등 하면 뭐 줘요?
네?
1등 하면 뭐 줘요?
1등 하면 제가 그래서 막 생각을 했었어요. 1등 하면은 뭐하지? 1등 하면 진짜 뭐하지? 했는데 아직까지는 생각을 안 했어요. 근데 계속 생각을 했어요. 아, 이게 뭔가 공모전처럼 만약에 된다면 뭐하지 하다가 같이 그냥 밥이나 먹을까 또 생각해보고.
열심히 해볼게요. 사주는 거지?
괜찮죠? 한 3분 정도 제가 뽑아서 뭐 좋아하시는지 모르니까 그냥 뭐 메뉴 받아서 밥이나 먹을까? 이런 생각도 해보고 괜찮지 않을까요? 그러면 여러분들도 참여도가 좀 올라가고 뮤직비디오도 좀 찍으시고 본인이 나오면 가산점이 더 있습니다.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있죠? 이런 것들. 아무튼 뭐 그런 거를 좀 해볼까? 라는 생각도 좀 했었고, 왜냐면 안무 챌린지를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.